제 방이 생각보다 어마무시하게 더럽거든요. 오늘 방 정리를 다 하고 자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나눔할 거 있으면 무료 나눔할게요. 한 시간 컷 가능하겠죠? 방을 치워보겠습니다. 겨울이 돼가지고 매트를 새로 샀어요. 책상부터 수건, 수건 좀 빨아야 돼요. 니트를 걸 때에는 이렇게 걸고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걸어요. 이렇게. 되게 예뻐요. 테무에서 산 옷이에요. 어, 이것도 테무에서 샀어요? 이것도 구독자분이 주셨고 감사합니다. 이거 솔직히 저 안 입거든요. 이거 나눔할까요? 근데 엄마 사준 거긴 한데 나중에 배영이 엄마 이거 보면 서운할 것 같아서 이거 안 입긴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. 여러분 시험 끝나셨나요? 망한 과목들도 있고 근데 인생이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책을 선물 받았어요. 안 읽어봤지만 한 번 더? 이거 뭘까요? 까볼까요? 이게 이거 지금 맞아요 이거? 이게 뭘까요? 레깅스 부츠? 근데 이런 거 산 적이 있나? 이게 왜, 왜 여기 있는 거지? 어딘가 이상한 소개팅 이화에서 입고 나온 건데 테무에서 산 거 이거 문의 많더라고요. 왜 수액이 우리 집에 있냐? 연습하려고 가지고 왔는데 연습 안 했죠? 그래서 실습 망했죠? 옷걸이가 너무 없잖아. 엄마 방에 가서 옷걸이 좀, 좀 많이 가져올게요. 엄마 자는데 가지고 와서 엄마가 조금 화가 났어요. 그치만 구해왔으니까 됐어요. 엄마 미안. 얘가 최애 잠옷. 섹시하고 싶을 때 어, 스발. 완전 많이 비쳐요. 지압 슬리퍼 신고 있으면은 붓기 빠져서 좋아요. 여기 안에 쓰여있는 거 있어. 어, 점점 바닥이 보이고 있게. 여러분 나눔할 게 없네? 기다려봐요. 뭐 걸어져 있는 것 중에 제가 안 입으면서 예쁜 것들 많거든요. 미안해요. 이거는 진짜 혁명. 나시인데 안에 브라캡이 장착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브라를 안 입고 입어도 된다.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살 빼고 입어야지 하고 산 거거든요. 무슨 옷이야? 뭐 이렇게 홀더로 하는 건데 지금 옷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왜 이래 이거? 좀 이상한데? 이거 안 이랬거든요 원래? 옷이 망가진 이슈로 이건 갖다 버리게 하겠습니다. 노유나 클럽에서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따라 산 거거든요. 근데 이거 당근에서 샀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정보가 없어요. 여러분이 제 옷 안 가져가시면은 전 그냥 당근에서 그, 무, 그 뭐야 무료나눔 해야겠다. 제가 무 분장했을 때 무 분장 원하시는 분들 많아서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속상했다. 어 이거 나눔할게요. 일 번. 중학교 삼 학년 때 어른스럽게 입고 싶은 병. 제가 지금 입기에는 너무 저랑 안 어울려서 성숙하신 분들이 입으셔야 될 옷인데 여러분들이 가지신다면 다 크린토피아에 맡겨서 한 번씩 세탁하고 드릴 거예요. 걱정 후들들 마세요. 기장 되게 길고요. 제가 오늘 찜질방을 갔다 왔거든요. 거짓말이 아니고 찜질방에서 십만 원 주셨어요. 고급 찜질방인 것 같긴 해요. 피부 하얀 사람들이 입으면 진짜 예쁜데 제가 피부가 얼굴은 하, 하얀, 얼굴도 하얀 편 아닌가? 이거 입으려면은 선크림 한 통을 온몸에 다 발라야 돼요. 레전드. 짱 많죠? 이제 얼마 안 남았, 얼마 사실 안 남, 많이 남았어요 사실. I like you. Cover. No. 아, 이거 나눔할까? 제가 이런 색깔이 좀 안 어울리거든요. 빈티지 잘 어울리시고 보머? 가로? 이 번. 삼 번 얘 나눔할게요. 스무 살 때 공주병 걸려가지고 산 옷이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제가 못 입겠어요. 스무 살 친구들? 예뻐요 이거 되게. 짧게 이렇게 입는 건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짧은 치마를 안 입어가지고 귀엽쥬? 아, 인형 고리가 없어요. 인형 고리 있으면 드리려고 했는데 얘 나눔하고 싶은데 얘 보류할게요. 얘 인형 고리 찾으면 드릴게요.
가방에 달고 다니기 예쁘지? 이게 제 친구 옷이거든요? 진짜 거지 같은 꼴로 있었는데 급하게 남자친구를 만나야 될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친구랑 옷을 학교에서 갈아입고 급하게 애들 화장품으로 화장하고 막 베스트 무늬 뭐냐고 했는데 이게 베스트가 아니고 이거 나시거든요? 스파오 거예요. 스파오. 여러분들 얼굴 보세요. 바지 똑같은 게 두 개 있네요. 이거 언니 거 같아요. 엄마가 언니랑 저랑 싸우지 말라고 똑같이 맨날 사주거든요. 너무 예쁘거든요? 제가 입기에는 너무 타이트해. 제 피부를 까맣게 해요. 옆에 라인이. 살짝 말라 보이는. 코에 여드름 났어. 이거 나눔할게요. 뭐야? 나 이런 이런 없는데? 이렇게 짧은 티가 제가 있다고요? 셀프 염색할 때 그냥 버리는 용으로 입어야 될 것 같아서 리본처럼 묶여있어요. 얘가 너무 잘 밟혀요. 한 번은 친구가 이렇게 제 거 가다가 지 발로 이거 밟은 거예요. 밟으면 이게 튕겼거든요. 너무 아팠어요. 제가 살 빼고 입으려고 산 거거든요. 이거 되게 하얗고 태닝하신 분들도 예쁠 것 같아. 그냥 마르신 분들. 기장도 예뻐요. 딱 발목 바로 위까지 오거든요. 제 키가 백칠십이, 삼인데 백칠십일인 줄 알았는데 이번에 재보니까 백칠십이 점 칠인가 그런 거예요. 키가 큰 거예요, 그 사이에. 저 성장판이 안 다쳤나 봐요. 아쉽다. 이거 나도 입고 싶다. 휴양지 원피스 오 번. 배송비는 여러분이 지불하셔야 돼요. 반값 택배도 됩니다. 이 바지 무늬 진짜 많아요. 인스타보다 그냥 넘기다 산 거여서 진짜 정보를 너무 드리고 싶은데 드릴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거 진짜 예쁘긴 해요. 많이 찢어지긴 했거든요. 이거는 뭔가 스무 살 친구들한테 주고 싶어요. 저 일월 일일 되고 막 핫한 술집 가고 클럽 가고 그럴 줄 알고 산 옷이거든요. 이렇게 오프숄더 이렇게 입는 거란 말이에요. 이걸 입고 마땅히 갈 데가 없어요. 제가 막 클럽을 막 가는 것도 아니고. 아, 이거는 그냥 핫한 여자. 어, 예쁜데? 어, 내가 입을까? 더 예쁘게 입으실 분이 있을 것 같아. 작년 크리스마스에 제가 이거 딱 한 번 입었어요. 제가 입으니까 뭔가 살짝 고릴라 같더라고요.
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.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.
친구 집에서 예뻐가지고 훔쳐온 옷이에요. 뉴발란스 원피스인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팔 긴 옷이 되게 비율이 좋아 보여요. 그렇다고요. 스발. 아, 욕해서 미안해요. 여러분들이 너무 편해져서 그래요. 이렇게 입는 거거든요. 한 이거 나눔해야겠다. 진주 박히고 이런 건데 근데 왜인지 모르게 이런 색깔을 잘 안 입어요. 이런 누드톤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몇 번인지 기억 안 나요. 그냥 여러분이 번호 세서 알아서 말해주세요. 근데 어떻게 나눔하지? 선착순으로 해야 되는 건가? 이 옷은 뭐냐? <laughs> 제가 최근에 산 옷 중에 제일 잘 샀다고 느낀 거. 학교 갈 때 맨날 입어. 이걸 누드 입어. 이거 되는 건데 이거 이렇게? 기억해요? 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회색깔 트레이닝 바지 진짜 유행했던 거? 그때 산 회색깔 트레이닝 바지인데 아직까지 그냥 잘 입고 있어요. 예삐 인형. 주먹보다 조금. 네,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빨리빨리 하게 되네. 감사티비요. 휘뚜루마뚜루 목걸이. 비비안 웨스트우드. 이쪽은 이제 깨끗해졌어요. 보이시죠? 언니 건데 제가 가질 거예요. 조끼. 되게 예뻐요. 여름 이불.
또 잠옷, 또 잠옷, 또 잠옷. 오 학년 땐가 한창 농구 나시가 유행했을 때 있었거든요. 그때 산 거예요. 이거. 안에 브라만 입고 이걸 입고 학교에 갔단 말이에요. 근데 옆에가 이게 다 통이 트여져 있어서 오 학년이었나? 그랬는데 그때 일 반부터 육 반 선생님과 다 연락이 왔어요. 저희 반 선생님한테. 이게 뭐 야한 건지 뭔지. 그때 야함의 개념이 없을 때잖아요. 이 모자 테무에서 샀거든요. 예쁜데 애들이 다 욕해요. 되게 예쁜데? 양말이 왜 여기 있니? 여러분 느낄지 모르겠는데 지금 코에 여기 여드름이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. 이 에피소드가 <coughs> 찬란하게 막으려. <coughs> 이거 지한이님이 주신 거. 이거 나눔할 거 또 생겼다. 살 빼고 입으려고 산 예쁜 반팔. 네, 살 못 빼서 못 입어요. 이거 나눔할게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모자인데 민재가 엄청 욕한 모자.
개 같은 모자 좀 벗으면 안 돼? 모자 그거 뭐야 도대체?
왜? 이상해?
잘 어울려.
응. 너 지금 무슨, 너 지금 이게 무슨 말이야?
침 질질 흘린다.
잠깐만, 아니야. 그게 무슨 말이야? 네 무슨 개 같은 모자 예쁜 모자야. 개 같은 모자 그게 무슨 말이야 지금? 나 너무 서운해. 말 예쁘게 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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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, 아파트. 여기는 내일 할 거고 옷 정리했고 했고 이 정도면 많이 깨끗해졌죠. 아까 입구도 입구도 깨끗해졌고. 너무 피곤해서 여러분들 댓글 남겨줘요. 어떻게 나눔하지? 음.
대선아, 보고 있니? 우리는 너의 좆대꾸알을 기억해. 다시 돌아와!
<laughs> 넌 나의 일 호 팬이야.